예, 안녕하십니까. 그린바이오팜입니다. 오늘은 삽목에 대한 기본적인 몇가지 이론과 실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삽수는 올해 초에 hardwood 경삽을 했습니다. 경지삽 또는 경삽을 해서 이제 1차 옮겨 심어서 그 후에 이제 새로 가지가 나온 것을 지금 다시 재삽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이 삽수는 굉장히 이제 지금같이 8월달이면은 굉장히 더운 여름이고 광이 강하기 때문에 노지에서는 금방 줄기가 굳어집니다. 그래서 반숙지삽 또는 녹지삽을 할 경우에는 노지의 삽수를 채취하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온실 내라든가 비닐하우스 내에서 1차 삽목한 묘를 정식한 뒤에 포트에서 비닐하우스 내에서 자랐을 경우는 어느 정도 차광과 온도를 조절했기 때문에 새로 나온 줄기가 굉장히 유연하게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삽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한 가지로 꼽으라 하면은 삽수의 재료인데요. 이 재료의 중에서도 재료의 경도, 그 줄기의 경도, 딱딱한 정도가 녹지삽 또는 반숙지삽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디가 한 두세 개 되는데요. 밑에는 확실하게 좀 딱딱하고 중간은 조금 덜 딱딱하고요. 그 다음 맨 위에 마디는 아주 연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한 2.5cm 내지 3cm 정도의 줄기를 경사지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잎은 한 반 정도 이렇게 남깁니다. 이 경우에 요 눈의 성숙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마디 삽을 할 경우에는 눈이 어느 정도 성숙이 되어 가지고 이제 눈이 새로 자랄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에서는 삽목 후에 이내 눈이 터질 겁니다. 눈이 새순이 자라나오면서 새로운 잎에서 또는 새로운 정아에서 IAA, 즉 내추럴 호르몬이죠. 자연 발생적인 옥신을 생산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잎에서. 그래서 어린 잎에서 옥신을 생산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어린 잎에서 생성되는 옥신이 삽목 후에 발근을 더욱더 촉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합성 옥신, 즉 IBA 같은 합성 옥신을 이제 발근 촉진제로서 파우더라든가 또는 액체 상태에서 디핑, 이렇게 침지 상태에서 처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근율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는 그런 합성 옥신을 처리하는 경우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요 경 삽수가 이렇게 마디삽 맨 밑에는 썼고, 그 다음 두 번째 마디를 이제 쓸 거냐 말 거냐 하는 문제가 있고요. 여기서 보면 좀 어느 정도 약간 딱딱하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맨 위에 마디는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이 경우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대로 천삽이라는 것은 맨 가지의 맨 끝쪽 줄기 끝부분을 쓰는 건 천삽이라고 하고요. 이때는 이렇게 남길 경우, 자르지 않고 남길 경우에는 여기는 지금 잘랐죠. 자르는 경우와 자르지 않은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자르면 새로운 순이 눈이 트면서 새로운 호르몬을 합성하고, 여기는 아직까지 눈이 성숙이 덜 됐기 때문에 잘 트지 않을 뿐더러 트는 데에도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근 기간 동안에는 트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결국 어디에서 호르몬을 만들어야 되느냐, 이 위에 있는 새로운 잎들 또는 정화에서 새로 나오는 잎들이 결국은 호르몬을 생성을 해서 밑으로 내려주게 되고, 그 호르몬이 결국은 삽목 발근의 촉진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맨 위에 붙은 이 눈이 어느 정도 성숙이 되었다 하면은 이렇게 잘라서 두 개의 가지를 이렇게 생성시키는 삽목을 할 수도 있고, 그러나 마지막에 올라가다 보면은 이게 너무 연한 경우, 줄기가 너무 연한 경우는 그대로 남겨서 삽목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저는 종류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합니다만 대체로 이 오아시스 발근 스트립이라고 합니다. 스트립이라고 하는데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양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오아시스인데 이 수분 흡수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반면에 발근은 빠른데 나중에 발근 후에 이식할 때, 이식하고 나서 뿌리가 밖으로 뻗어나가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재료를 쓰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 취사 선택에 달려 있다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peat moss base나 또는 peat moss에 펄라이트가 약간 섞인 그런 상토를 쓸 경우에는 이미 기존에 비료가 많이 들어가 있다면 비료분을 충분히 씻어내고 그 다음에 삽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peat moss의 상태에서 플러그 묘로 이렇게 삽목을 할 경우에는 뿌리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게 되죠. 돌게 되는 상태에서 이식 후에 새로운 뿌리들이 밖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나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펄라이트도 그렇고요. 펄라이트는 이미 초창기에 수분 조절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만은 일단 발근이 되고 나면은 펄라이트는 세근이 굉장히 활발하게 발달이 되면서 이식 후에 생육에 굉장히 좋고, 또 피트모스는 보수력이 좋기 때문에 그 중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아시스는 보수력이 가장 좋은 상태고 너무 좋아서 사실은 초창기 발근에는 도움이 됩니다만은 나중에 이식 후에 조금 뿌리가 천천히 밖으로 뻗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삽수를 일단 조제하고 나서 이렇게 물이나 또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특수한 성분들, 뭐 살균제를 넣을 수도 있고요. 농약 마이신을 넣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 삽수가 오염이 됐다거나 또는 박테리아에 감염이 되었을 경우도 있거든요. 삽수 종류에 따라서 깨끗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좀 첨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생리활력소, 뭐 제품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문제가 있어서 안 합니다만은 생리활력소를 조금 더 추가해서 침지를 한 1시간 정도 침지한 후에 물을 충분히 먹인 다음에 흡수시킨 다음에 삽목을 하면은 초창기에 이 수분 유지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